시집 가니까 좋아?
<laughs>
이 정도로 하죠.
네.
아, 저 좀 진지하게 얘기를 할게요.
네.
10년이면은 <laughs> 왜요, 왜요? <laughs> 아, 왜요? 유성 씨 왜요? 아니, 뭐 진지하게 얘기하면 안 됩니까?
되죠, 되죠.
아니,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의 마음은 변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참 항상 감동을 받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그 변하지 않는 마음을 저희가 이제 받아서 저희 또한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음악과 좋은 모습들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저희에게 좋은 귀감이 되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그러니까 앞으로도 또 변하지 말고 더 좋아해 주세요, 저희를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하죠. <laughs> 말이 10년이지.
네네.
그지 않습니까? 3650일 아닙니까?
그쵸.
엄청납니다.
네. 탑형 어떠세요? 맛있어요?
어우.
암산이 빠르시네요.
<laughs> 365 곱하기 10입니다.
역시 이.
네.
아, 진짜 쉬운 거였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공부를 되게 잘했는데 사실은 수학을 안 했어요.
예. 예.
안녕히 계세요.